안녕하세요. 서울 구로디지털단지에 위치한 오복만세치과 원장 이수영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, 혹시 턱이 불편하진 않으신가요? 고개를 조금만 숙여보세요. 턱이 묵직하거나 입을 꽉 다물었을 때 턱관절이 살짝 아픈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? 우리는 대부분 턱이 조금 불편해도 설마 이게 병이겠어 하고 넘깁니다. 하지만 진짜 위험한 통증은 한 번에 크게 오는 통증이 아니라 자꾸 자주 반복해서 오는 통증이라는 걸 아시나요? 턱관절이 바로 그런 부위입니다. 우리는 턱관절을 치료하는 병원이지만 사실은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돌려드리는 병원이라고 믿습니다. 한 번의 진단으로, 한 번의 치료로 당신의 턱도 일상도 미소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당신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지금이 바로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